안 될 아니라 그랬고 될 놈은 된다 그랬고, 네, 운이라는 것 자체는 시기에 따라 변하고 시기에 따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시기를 본인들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선생님, 요즘 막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잖아요.
네,
근데 또 잘 되는 사람들 또 다 잘 되고 있어요.
그럼요.
왜 나는 최선을 다하는데 나만 안 되는 이유 같은 게 있을까요? 진짜 내 인생만 왜 안 풀릴까요?
안 될 아니라 그랬고 될 놈은 된다 그랬고, 근데 어디까지나 그 사람한테 사람 하나하나의 시기가 달려있는 거거든요. 저도 이제 손님을 많이 보지만 많이 보면서 얘기하는 건 제 눈에 얘기하는 거 있어요. 저 자리가 너가 했으면 망하는 자리야. 근데 제가 해서 되는 자리고. 그런 것처럼 어디까지나 사람의 운이라는 것 자체는 시기에 따라 변하고 시기에 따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시기가 너무 안 좋다고 그 사람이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이 사람을 봤는데 쌍둥이도 태어나기를 다르게 태어난다 그러는 것처럼 그 쌍둥이가 얘는 이런데 얘는 왜 이러지? 쌍둥이가 성격 똑같은 거 보셨나요? 거의 없거든요, 사실상. 그렇게 따지면 인생 또한 운명 또한 다르게 흘러간다는 거고 다르게 간다는 거고, 그런 것처럼 사람의 운명이란 사람의 인생 자체에서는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무당도 마찬가지로 얘기를 하거든요. 무당도 코로나인데 쟤는 되고 있네, 쟤는 안 되고 있네, 그런 게 나오는 것처럼 무당도 신을 받거나 시기가 있다 그러거든요. 시기가 있다 그러는데 그 시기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신을 받고 뭐 1년, 2년, 3년 다 잘 됐다? 전 근데 사실 부족하다 생각해요. 아직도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더 많았으면 좋겠고 더 많이 일을 하고 싶고 더 많은 걸 하고 싶고 제 욕심이니까. 근데 그 욕심 또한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안 된다고 보는 것 또한 아닌 것 같고요.
시기를 본인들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기회가 올 때는 사람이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 간의 준비. 내가 공무원을 보는 데 있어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것처럼 무언가를 내가 시작하기 전에 이거에 대해서 알고 이거에 대해서 유독 많은 지식을 알게 되고 의도치 않게 알게 되면서 그게 너무 재밌으니까 이거 한번 배워볼까? 하는 식으로 기회가 오기 전에 그런 게 먼저 들어와요. 그럼 준비를 하게 돼요. 사람이. 준비를 하고 터트리는 순간 그 시기가 나랑 맞구나 안 맞구나는 시작해보면 다 나오죠. 근데 그 시기를 본인 스스로도 간에 느껴요. 사람들이 하나같이. 사실상 근데 안 되는 분들의 그 제일 큰 거는 우리 주식을 하면 본전 뽑기 전까지는 떨어지고 나서 본전 뽑기 전까지는 그만두기 싫잖아요. 사실상 그 마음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만둘 때가 됐는데 아니야, 나 지금 손해가 얼만데, 나 이러지 않았어.
나 잘 나갈 때 이렇게 잘 나갔는데. 그 마음에서 거기서 못 헤어나오는 것 뿐이에요. 그만둘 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럼 약간 쉽게 얘기해서 그런 안 되는 사람들의 어떤 특징들이 또 따로 있을까요?
네. 고지식하고 고집이 세죠. 자기 주관적이며. 그리고 또 장사하는 분들이라던가 또 사업하는 분들은 하루하루의 희비. 그 말은 즉슨 오늘 장사가 잘 됐네? 너무 행복해. 그래, 이렇게만 가자. 다음날 손님 하나도 없어. 그럼 그 우울 그냥 그 자체. 근데 잘 됐던 걸 맛봤기 때문에, 잘 됐을 때 내가 돈을 어떻게 벌었던 거 맛봤기 때문에 그냥 그만두질 못하는 그 고질병 같은 거죠. 치고 빠지는 걸 못하는. 제가 아마 저번에도 얘기했을 거예요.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거면 어떻게 해서든 일어난다고. 그 해에 일어나지 않았으면 무조건 그 다음 해가 됐던 간에 일어나게 돼 있다고. 어디까지나 버텼기 때문에, 그 시기적인 거를 버텼기 때문에 그 후에 원래 잘 될 거였어요. 원래 잘 될 거였기 때문에 그만큼 그냥 그 사람 버틴 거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하는 것 뿐이에요. 그럼 반대로 그 중간에 잠깐 쉬었다가 다시 시작했으면 손해는 없었겠죠. 손해 없이 잘 되고 그냥 다른 일 하다가 다시 한번 잘 되는 맛을 봤겠죠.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있죠, 지금. 어차피 안 되는 시기였어요, 그 사람한테. 안 되는 시기고 안 될 수밖에 없는 자리였고, 이게 자리 탓이 은근히 진짜 센 것도 있는데 그 자리는 이 사람이 안 맞는 거였어. 근데 왜 그 자리를 왜 시작했지? 얘랑 터가 안 맞는데? 이렇게 가는 거죠.
내가 안 된다는 걸 내가 느끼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네. 아니요, 느껴요. 느끼지만 인정하지 않는 것뿐이에요. 인정하면 깨끗하고 깔끔한데 인정하지 않은 것뿐이에요. 사람은 내가 안 되고 있는 걸 인정하고 싶어하는 동물은 아니기 때문에 잘 되는 것만 인정하고 싶고 내가 잘 하고 있구나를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들도 느껴요. 아, 그만둘 때가 됐구나. 이거 여기까지 해야 되는 거구나. 근데 얘기했듯이 잘 되는 맛을 봤거든. 맛보고 나니까 쉽게 그게 못 놓는 거야. 그냥 놓고 싶지가 않은 거고. 자기네들한테는 끄나파래로 얘기하지만 내가 보기에 그냥 끊어진 녹줄이었거든.
자기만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에게 뭐 어떻게 하라고 해주실 말을 마지막으로 해볼까요?
우리가 터에서도 뽑아먹을 수 있는 복이 있다 그래요. 기간이 있다 그래요. 내가 한 아파트를 갔는데 그 아파트 가자마자 회사가 잘 되고 뭔가 일이 잘 되며 뭔가의 그 일이 승승장구가 되는 시기가 뭐 10년이 됐던 3년이 됐던 7년이 됐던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디까지나 그 터가 본인과 안 맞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시기적으로 지금 본인들한테 운이 없는 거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스스로한테 희망 고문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너무 힘들게 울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시기적으로 본인들이 안 된다고 느끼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걸 빨리 인정하고 깔끔하게 포기하는 것 또한 되게 큰 용기고 또 큰 노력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안 되는 걸 굳이 끌고 가봤자 좋을 일은 없으니까 그 해 안에 마무리가 잘 돼서 내년, 내후년 그 좀 멀리 멀리 장차를 봤으면 좋겠네요. 네.
Hey everyone, welcome.
Welcome to the